안녕하세요, 다니솜친입니다. 오늘은 이 무지개 떡 슬라임을 한번 무지개 떡이라 지었어요, 이름. 짜잔! 이거는 핑크색 액계. 짜잔! 핑크색 액계. 핑크색 액계에 사인펜을 넣었는데요. 한번 보러 가시죠. 흐르긴 안 되네요. 그냥 뭐 이 상태로. 분리분리. 핑크, 빨간색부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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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냐. 이렇게 했어. 빨간색. 빨간색은, 우와. 이 양이 적으니까 많이 묻는 것 같아요. 우와, 이게 너무 묻어요. 이게 제가 원래 액점에 넣었거든요. 근데 너무 많이 묻네요. 아, 그냥 다 섞을게요. 우와, 아! 이건 대박, 대박 사건. 얘 뭐 똥색이지? 진짜 이거 똥색 되는 거 아니죠? 와, 진짜 똥색 됐기 각인데. 각도를 제시요. 와, 이거 너무 묻어. 여러분, 안 되겠어요. 야! 이럴 때 비상용품 휴지. 그래서 오늘은 이 완전 떡액깨를. 근데 이게 이거보다 더 떡이 몇 개가 있어요.
짜잔, 이 떡인데 이거는 내일 내, 와. 이 보라색을 다 섞어도록 할게요. 내일 되면 2층? 근데 이것도 색이 좀 예쁘네요. 쭉. 이렇게 하고 이거 먼저 섞을게요. 또 이거는 으아, 통에 잘 붙어요. 이건 손에 잘 붙는 게 아니라. 이거는 어떻게 만들었냐면 클리어 슬라임을 물로 좀 안 묻을 정도에 녹인 다음에, 중간 정도 녹인 다음에 소다 넣고 물풀 넣고 무지개 떡 슬라임을, 미정이네 무지개 떡 슬라임을 넣은 느낌. 미정이네 무지개 떡 슬라임. 아, 떡은 안 들어가는데 그냥 슬라임이라 하면은 아마 나올 거예요. 우리 다친 여러분들이 그 액계를 만약 알 수 있을지. 처음에 보면은 약간 스펀지 같았거든요. 근데 계속 섞으면 섞여가지고, 근데 그게 계속 느낌이 좋아서 클리어 슬라임은 녹였는데 너무 많이 붙어있어요. 그래서 그냥 미정인의 무지개 슬라임 뭐 그거 넣고 물을 넣고 섞은 다음에 좀 딱딱해져서 soothing 젤도 좀 넣었고요. 그 다음 물풀 넣으면 완성! 여러분, 우리 다친 여러분들은 계약했어요? 저도 계약했는데 오늘 토요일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다친 여러분들의 예쁜 댓글을 보고 싶어서 빨리 끝내려고 하는데 지금 엄마 나가서 엄마 몰래 몰폰하고 있는 것까지는 아닌데, 여러분 감상하시죠.
30초까지 감상하세요. 자, 여러분 감상 잘하셨나요? 제가 실시간 이따 클 건데 많이 많이 들어와주시고 댓글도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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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의 예쁜 댓글을 보기 위해서 저 다니솜친이 빨리 끝내려고 하지만 8분이 됐어요. 여러분, 제가 또 심심해서, 전 매일매일 심심해서 이렇게 다친 여러분들과 대화를 하고 싶어서 이렇게 켜는데요. 지금 제가 집에 혼자 있는 것 같죠? 할아버지 할머니는 큰 방에 있고요. 엄마 오빠는 잠깐만 앞에 미용실 갔어요. 제인 해요? 아닌가? 잠깐만요. 아, 모르겠어요. 그냥 여러분, 우리는 아니 우리는이란다. 여러분들은 방학 중에 있었던 일을 댓글 남겨주시길 원해요. 제가 여러분, 우리 다 예쁜 다친 여러분들이 방학 때 뭘 했는지 궁금해서 물어보는 건데요. 저 다니솜친은 이제 끌게요. 안녕!